독바위 교회는 심야 행사를 하지 않습니다. 철야 기도회, all night 그런 것 없습니다. 교회학교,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 할 때도 밤샘 프로그램 갖지 말라고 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어긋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천지 창조 넷째 날 낮과 밤을 창조하셨습니다. 낮은 생물이 활동하는 시간이요, 밤은 잠자는 시간입니다. 휴식을 취하는 시간입니다. 기독교가 뿌리 내린 나라는 밤 문화가 없습니다. 저녁만 되면 모두 집으로 들어가 길거리가 깜깜합니다. 유럽 사람들이 우리나라 와서 놀라는 것 중에 하나가 밤이 화려하다는 것입니다. 밤이 화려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대부분 유흥업소의 네온사인 불빛입니다. 먹고 마시고 춤추고 놀고 케세라세라 밤을 환하게 밝히는 것이죠. 직업상 밤 근무를 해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낮밤이 바뀌었을 뿐이지 생산적인 일을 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그분들에게는 밤이 곧 낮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순응해 살아야 합니다. 해가 뜨면 일어나고 해가 지면 잠자리에 들어야 합니다. 밝은 대낮에 활동하고 어두워지면 가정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어두울 때 집을 나가는 사람은 약간 수상한 사람입니다. 아니, 많이 수상한 사람입니다. 팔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팔 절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따라합니다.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예수 믿는 사람은 빛의 자녀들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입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자신의 정체성을 선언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Ego eimi to phos tou kosmou. 나는, ἐγώ εἰμι, 나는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입니다. 세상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성경에서 어둠은 죄와 저주와 죽음을 상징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바로 앞에 이런 사건이 있습니다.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여인을 사람들이 돌로 치려 했습니다. 율법에 의하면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여인은 얼마든지 돌로 쳐 죽이는 투석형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여인은 죄를 지었습니다. 죄인입니다. 사람들이 비웃으며 저주를 퍼부었습니다. 저주 아래 놓여 있었습니다. 돌에 맞아 죽게 되었습니다. 죽음이 눈앞에 있습니다. 죄와 저주와 죽음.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의 현재 상황 그 자체가 어둠입니다. 어둠. 그때 예수님께서 두 번이나 몸을 굽혀 땅에 글을 쓰신 뒤 사람들에게 말씀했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러자 사람들이 양심의 가책을 느껴 하나 둘씩 돌을 내려놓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혀 벌벌 떨고 있던 여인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님은 여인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여인을 죽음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구원해 주셨습니다. 새로운 삶과 희망과 용기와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 사건 직후에 하신 말씀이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나는 세상의 빛이다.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은 어둠의 세계에서만 살았습니다. 세상이 온통 어두운 세계인 줄만 알았습니다. 세상을 어둡게 보는 사람은 아직 빛을 경험하지 못한 것이죠. 그런 여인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빛의 세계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밝은 세상이 있구나. 죄로부터 자유하고 저주로부터 자유하고 죽음의 공포로부터 자유한 이런 아름답고 찬란한 세상이 있구나. 나도 밝게 살고 싶다. 나도 밝게 살아야 되겠다. 그 사건 이후 여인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성경의 후속편이 기록되어 있지 않아서 모르지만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빛을 경험한 사람이기 때문에 더 이상 어둠에 다니지 않습니다. 어둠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밝은 것을 좋아합니다. 밝은 곳을 찾습니다. 밝은 생각을 합니다. 밝게 봅니다. 빛을 경험한 사람은 빛의 세계를 알기 때문에 빛을 따라가는 것이죠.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같이 하시겠습니다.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유진 피터슨이 재미있게 번역했습니다. 더 이상 비틀거리지 마십시오. 그리스도의 밝은 빛을 가까이 하십시오. 더 이상 비틀거리지 마십시오. 우왕좌왕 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어둠과 빛의 경계를 왔다 갔다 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선택이 명확합니다. 어둠이 아니라 빛입니다. 빛. 예수 믿는 사람은 오로지 빛, 빛, 빛을 향해 갑니다. 빛 아래 살아갑니다. 주일에 교회에 가야 합니까? 계모임 가야 합니까? 대답해 보세요. 주일에 예배 드리러 가야 합니까? 동창회에 가야 합니까?
예배 드리러 갑니다.
지난주에 들은 이야기입니다. 어떤 가정이 주일에 가족여행을 가다가 예배 시간이 되자 아빠가 운전하던 중에 얘야, 예배 시간 됐다, 유튜브 틀어라 그랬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 딴 교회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온라인 예배도 가능하니까 여행 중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객이 전도되면 안 됩니다. 예배는 우리 삶의 중심입니다. 예배는 곁다리가 아닙니다. 예배는 들러리가 아닙니다. 예배 시간 전에 미리 예배 시간을 알고 있으니까 예배 시간 맞춰서 휴게소에 가서 예배를 기다리며 준비하고 있다가 예배 시간에 경건한 마음으로 가족이 함께 예배 드리고 그 다음 출발해도 늦지 않습니다. 빛의 자녀처럼 행하는 것인지 아닌지 판별할 수 있는 기준이 있습니다. 십 절입니다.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쉬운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엇일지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엇일지 생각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의 가장 중요한 선택 기준은 주님의 기쁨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그 일을 하면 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 그 길을 가면 됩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그 후렴이 이렇습니다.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여러분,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한 가지 소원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같이 불러보십시다. 오른손 들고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다 오른손 드세요. 오른손 들고.
나 주님의 기쁨 되길 원하네.
후렴만 내가 원하는 시작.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구체적으로 구절에 말씀합니다. 구절 같이 읽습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빛의 열매는 세 가지입니다. 착함, 의로움, 진실함입니다. 같이 하시겠습니다. 착함, 의로움, 진실함. 착함은 다른 사람을 향한 어질고 관대한 태도를 뜻합니다. 쉽게 말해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베풀며 손해보고 사는 삶입니다. 돌을 들고 여인을 치려한 사람들은 계산에 능한 사람들입니다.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처세에 밝은 사람들입니다. 세상에서는 그런 사람들이 잘 산다고 할지 모르지만 우리 기준은 세상 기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No! 하나님은 착한 사람을 기뻐합니다. 어리숙하지만 손해보며 사는 것 같은 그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단 말이죠. 둘째, 의로움은 불의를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세를 가리킵니다. 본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불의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요약해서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면, 저속한 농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성도는 말에도 품격이 있어야 합니다. 가려서 말을 해야 되는 거죠.
성적인 방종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성적 부도덕이 당시 에베소 교회가 해결해야 할 가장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 이하에 남편들이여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아내들이여 남편을 존경하십시오, 강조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질문입니다. 아내만 사랑해야 할까요? 다른 여자를 사랑해도 될까요? 질문거리도 아니죠? 또 묻습니다. 남편만 사랑해야 할까요? 다른 남자를 사랑해도 될까요? 영범 집사님 왜 대답 안 해? 질문거리가 아닌데 이런 사람이 많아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비틀거리지 말라고 했습니다. 우왕좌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기준이 명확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빛의 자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합니다. 오늘 주보의 목양 편지를 꼭 읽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성추행의 법적 범위가 아주 넓습니다. 교회도 예외는 아닙니다. 지금까지 교회는 사각지대와 같았습니다. 코이노니아가 강조되면서 교제가 교회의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용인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젠 교회도 엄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엄격해야 합니다. 가족이 아닌 이성 간의 신체 접촉이나 오해받을 만한 행동은 피해야 합니다. 그것이 교회를 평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입니다. 착함의 착함, 의로움에 이어 셋째, 진실함. 진실함은 거짓이 없는 마음입니다. 뒤에서 험담하고 거짓말하고 교회에서 돈놀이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진노하십니다. 오늘 본문 무서운 말씀이에요. 거짓말하고 험담하고 성도들 사이에 돈놀이하는 이런 사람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빛의 자녀입니다. 따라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빛의 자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빛의 자녀입니다.
빛의 자녀이면 빛의 자녀답게 살아야 합니다. 다이어트 하는 분들 하는 말이 있죠. 내일부터 시작이다. 내일부터 시작이다.
그런 사람은 평생 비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오늘부터입니다. 지금부터입니다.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중국 선교사 허드슨 테일러에게 한 청년이 물었습니다. 선교사님, 제가 이제부터 예수를 믿고 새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어느 정도 믿은 다음에 세례를 받아야 합니까? 허드슨 테일러가 청년에게 물었습니다. 촛불은 언제부터 불을 밝힙니까? 청년이 대답했습니다. 불을 켜는 그 순간입니다. 그렇습니다. 촛불을 켜는 순간 빛을 발하는 것처럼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언제부터 빛의 자녀로 살아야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그 순간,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새 사람이 되는 그 순간부터 빛의 자녀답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세 가지, 서로 격려 인사합시다. 좌우로 보시면서 인사합니다. 착하게 삽시다.
착하게
삽시다.
의롭게 삽시다.
의롭게 삽시다.
진실하게 삽시다.
진실하게 삽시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죄와 저주와 죽음과 사탄과 지옥의 어둠에서 건지시고 빛의 자녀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유한한 이 세상에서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 나라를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빛의 자녀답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의 빛, 용서의 빛, 긍휼의 빛을 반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우리와 함께 하시어 어질고 관대하게 하시고 불의를 멀리하게 하시고 항상 진실한 마음을 갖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